안녕하세요. 문성입니다. 오늘은 500주 열롤입니다. 열롤이면 20만원입니다. 한 롤에 2만원입니다. 오늘 열롤 특년도 찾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500주는 1987년도가 특년도입니다. 저한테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1982년도가 준특년도입니다. 한 10개 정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500원짜리 중에서 가장 값어치 있는 1998년, 이건 거의 뭐 볼 수가 없죠. 오늘 특년도 1987년 과연 나올까요? 한번 뒤집기를 해보겠습니다. 10년, 2017년, 91년, 10년. 자, 2500원짜리는 2010년, 일단 여기서 모아놓을게요. 2010년 180도 회전 내려가 있습니다. 2010년입니다. 6년, 7년, 1년, 83년. 500주는 1982년에 발행했습니다. 10년, 2000년, 6년, 6년, 2000년, 7년, 83년 나왔고, 84년, 2004년, 83년, 83년 두 개째입니다. 14년, 14년, 2014년도 희소성이 있습니다. 2014년 500주, 6년, 2001년, 제 동전 뒤집기 보고 계시지만 저도 동전 뒤집기를 10년 하고 있지만 재미는 없습니다. 저는 그냥 특년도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거지 83년 뭐 재미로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이제 특년도 모으는 그 재미로 하는 겁니다. 10년, 10년, 10년이 잘 나오네. 1년, 6년, 88년, 오, 88년, 나도 8년, 98년에 나와야 돼요. 2000년, 2000년, 제가 2000년도 실속생인데 안 모읍니다. 7년, 13년, 90년, 14년. 제가 14년 모읍니다. 저도 모으는 건 제 마음입니다. 88년, 12년, 10년, 10년, 8년. 다음에 제가 지금 모아뒀던 99년 500원짜리든 뭐 다른 주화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동전 뒤집기 하고 있으면 허리가 좀 아픕니다. 82년 나왔네요. 이거 보이세요? 82년 최초 발행 연도입니다. 82년. 그래도 하나 나왔네요. 87년을 원했지만 82년도도 저는 만족합니다. 물론 87년 하나 나오면 더 좋겠지만 일단 82년 최초. <clears throat> 92. 역시 없습니다. 오늘 20만원 뒤집기에서 82년도 하나, 83년도 5개, 84년도 6개, 88년도 6개, 89년도 2개, 그리고 2014년도 2개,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500주 회전에라 2010년 180도 회전에라. 좀 이렇게 많이 있죠. 한번 회전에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어? 응? 회전에라는 저도 회전을 본 적이 없어요. 저 영상 제 밴드 활동할 때 보면 그 영상 올라온 영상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저도 본 적은 없습니다. 나 마지막입니다. 없습니다. 180도 회전 에러가 뭐냐? 지금 이렇게 보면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정면을 보이시죠? 이렇게 돌렸을 때 봐도 정면을 보이죠? 근데 180도 회전은 내가 정면 봤을 때 돌렸을 때 이게 이렇게 반대로 보여야 돼요. 이게 있어요. 180도 회전 에러가. 저는 영상에서 봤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에게는 없네요. 오늘 20만원 했는데 그래도 나름 1982년 하나 득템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저한테 이제 지금 제가 많이 갖고 있는 10주 특년도 찾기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또 부탁드립니다.